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 수종쌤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 연대, 고려대 인문계열 학과별 입결 순위를 백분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는 교과과정의 바뀐 첫 해, 모집 인원의 증가, 문이과 통폐합 등의 영향으로 입시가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다는 얘기를 여러 군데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표는 백분위 기준으로, 여러분 표준 점수는 매년 시험의 난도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근데 백분위는 거의 변화가 없거든요. 특히 인문계열은. 그래서 올해는 인문계열의 백분위 점수를 보시고 어느 정도의 대학과 학과를 선택할 건지 따지는 것이 여러분에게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자료는 대학 측 제공 자료이고 합격자의 70% 컷 자료입니다. 자, 서울대, 연대, 고대의 올해 입시의 중요한 특징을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게 영어 점수차가 연대를 제외하고는 서울대랑 고려대는 늘어났습니다. 서울대는 1등급이 0점, 그 다음 0.5점, 마이너스 1점 이렇게 등급이 내려갈수록 0.5점씩 감점이 됐었는데 올해는 0점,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에서 등급이 내려갈수록 작년에 비해서 점수의 차가 좀 큽니다. 1등급하고 2등급의 차는 똑같은데요. 그 아래는 점점 점점 2점 차씩 난다. 점수차가 폭이 커졌다라는 거고요. 고려대도 마찬가지로 1등급이 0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해서 등급이 내려갈수록 1, 2등급은 1점 차인데요. 2점 차씩 유지했는데 올해는 3의 배수꼴로 감점이 이루어집니다. 0점, 마3, 마6, 마9, 마10이니까 등급 간의 점수차가 상당히 많이 커졌죠. 1.5배 정도 커졌다고 보겠네요. 그래서 영어의 실질 반영률이 매우 높아졌다. 연대는 비슷하고요. 연대는 탐구를 제2외국어로 대체해 주는 게 폐지됐다. 이것도 연대의 입시 결과에 영향을 미치겠죠. 정시 모집 인원은 세 대학 다 비약적으로 많이 증가했습니다. 아래 표를 보실 때 참고할 상황은 학과 명칭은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학과는 학과나 학부나 끝에 과나 이런 문자들을 생략했다. 그 다음에 아래 표의 우선순위는 백분위로 되어져 있습니다. 대학별 점수, 대학별 환산 점수는 옆에 제가 써놓긴 했는데 단순히 백분위의 평균치이고요. 대학별 반영 방법이 다르니까 완전히 랭킹이 백분위랑 대학별 환산 점수가 일치하지는 않아요. 합격자의 70% 컷 자료라는 말은 합격자가 만약에 100명까지 이렇게 있다면 70등 정도의 성적을 말해 놓은 것이다. 그리고 학과별 순위는 매년 제가 2020년, 2019년 쭉 앞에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순위는 매년 바뀔 수 있습니다. 올해 예상은 서울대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백분위 기준으로는 조금 한 2점 정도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돼요. 자, 지금부터 쭉 살펴보시겠습니다. 서울대는 백분위 기준으로는 소비자 아동학부가 1위 했고요. 대학별 환산 점수는 405.8이고요. 모든 대학은 경영경제가 가장 세죠. 서울대도 마찬가지고요. 경영경제가 쭉 세고 학과들을 쭉 살펴보실까요? 심리학, 정치외교학, 사회학, 농경제, 사회학, 사회교육학, 인문계열, 지리학과, 사회교육학과 이렇게 쭉 있습니다. 고려대가 등장했어요. 고려대는 최상위 학과가 경영대학인데요. 추합이 25명이나 빠졌습니다. 이 학생들은 다 서울대로 갔겠죠? 그래서 고려대의 경영대학 지원자랑 서울대의 지원자랑 겹쳐집니다. 여러분도 이걸 고려하셔서 추합이 많이 빠진다는 걸 고려하셔서 지원하시면 되겠고, 오히려 그래서 이런 각 대학의 경영경제 등의 최상위 학과는 추합이 많이 돌면서 점수상으로는 각 대학의 최고학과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연대는 심리학과가 백분위 기준으로는 가장 높고요. 나머지 서울대, 연대, 고려대가 이렇게 서로 섞여가지고 쭉 있습니다. 여러분이 표상에서 보실 거는요, 백분위 하고요. 그 다음에 연대 경제학부가 추합이 39명이나 빠졌어요. 이렇게 추합이 많이 빠진 학과들은 여러분이 지원하실 때도 그렇겠지만 서울대랑 중복 지원을 하면서 눈치를 보는 학과들이라는 거죠. 쭉 내려보시면 이런 학과들이 있고요. 연대 행정학과도 추합이 많이 돌았네요. 연대 정치외교학과도 8명 돌았고요. 쭉 이렇게 고려대, 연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경영경제가 가장 점수가 크고요. 그 다음에 문과대학이 기본적으로 중간 정도, 사범대학이 중하위, 그 다음 어문계열이 하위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연대는 경영학과가 백분위 기준으로는 95.67인데 추합이 무려 143명이나 빠졌습니다. 엄청 많이 빠졌네요. 최초합은 높았을 텐데 추합이 이렇게 많이 돌면서 합격컷이 점점 낮아졌을 걸로 추측됩니다. 연대 쭉 학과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어문계열 학과들이 이렇게 낮은 점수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연대 식품영양학과까지가 서울대 연고대의 입결이고요. 대략 92.5% 정도의 백분위 평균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상당히 낮은 편이네요. 연고대 치고는. 자, 이렇게 해서 서울대 연고대 인문계열의 입결 점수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수종쌤이었습니다.